쿠팡에서 디자인이 예쁘고 평점이 높은 무선 키보드를 발견해서 구매해봤습니다. 색상은 블랙, 핑크, 화이트 세 가지 컬러가 있는데 흰색이 제일 예쁜 것 같아서 화이트로 선택. 색상이 하얀색이라 금방 더러워질까 걱정되지만 역시 화이트가 예쁘네요. 키캡이 원형이라 레트로한 느낌도 나고 타자기를 본뜬 디자인이라고 합니다. 전체적으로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디자인. 키스킨도 들어있어서 더러워지지 않게 쓸 수 있어요. 무게는 310g으로 얇고 가벼워서 휴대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. 충전식이 아니라 건전지를 넣어 사용하는 방식으로 불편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듯 한데요. 저는 건전지를 넣어 쓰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서 괜찮았어요. 블루투스 페어링 방법도 간단합니다. 블루투스 켜주고 키보드의 FN키와 F1, F2, F3 중 하나의 버튼을 길게 누르면 페어링 모드 상태로 변경되고 LED가 천천히 깜빡여요. 태블릿에서 X-KEY 38BT를 선택하면 기기가 연결됩니다. 정리해보면 깔끔한 디자인에 2만원대의 착한 가격으로 가성비 있는 아이패드용 키보드를 찾고 계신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예쁜 제품 가지고 올게요.